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가 믿음이란 단어인데 막상 믿음을 정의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이 믿음이 한 사람 속에 역사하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는 강력한 증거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영혼이 인간의 육신을 만나게 되면 눈에 보이는 생명체가 되어 걸어다니는 것처럼 믿음도 한 사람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실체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르칠 때 말이나 글로 가르치기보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면 무엇이 믿음인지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읽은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은요, 그런 믿음이 실체가 된 사람들 열여섯 명 이상의 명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분들의 인생을 통해 믿음이 과연 무엇이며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눈으로 보게 하는 바로 메시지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배워갈 때 책을 통해 배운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도 믿음이 지금까지 자라왔을 텐데 누군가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큰 영향을 받게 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모델이 되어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만일 부모가 그런 모델이 되어주은 것이라면 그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겁니다. 성경의 부모의 가장 큰 역할이 신앙의 모델로서의 역할이거든요. 이 자리에 계신 부모 세대들이 반드시 믿음의 모델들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말로 설명하고 추상적인 개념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 부모의 삶 자신을 통해서 자녀에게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눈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가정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청년부에서 제가 청년을 가르칠 때에 한 청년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믿음이 좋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눈에 띄게 몰라보게 달라져요. 태도도 밝아지고 예배도 적극적으로 드려지고 인간관계도 밝아지고 좋아지고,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삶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봤습니다. 저는 제 설교를 듣고 은혜 받은 줄 알고 너 목사님 설교 은혜 받았구나 라고 이야기하니까 대답이 아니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솔직하죠. 알고 보니까 그 청년의 삶이 몰라보게 달라진 이유가 직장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초년생인데 그 같은 직장의 사무실에 선임이 있는데 믿음의 삶을 그 사람을 통해 제대로 본 거예요. 그분은 삼십 분 일찍 출근해서 하나님 말씀을 혼자서 펼쳐 읽는데요. 말씀 묵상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무실에서 모든 인간관계들 속에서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낸대요. 공적으로 사적으로 사람들 앞에 사려 깊고 배려심이 있고 정말 모든 관계들 속에서 인정받는 사람. 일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관계 자체가 향기 나는 인생.
물론 이 친구가 대학 시절에 예수 믿는 사람이 뭐 도서관에서나 뭐 과에서나 성경 읽는 사람들 많이 봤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식사, 식사 전에 기도도 하는데 삶을 보면 존경스러운 사람이 없었대요. 많은 경우에 그리스도인들이요, 인간관계 속에서 되게 방어적입니다. 선을 긋고 살아요. 왜? 나는 너와 다르다 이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되거든요. 그리스도인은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야 됩니다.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감출 수 없는 향기가 나야 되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향기는 누르고 눌러도 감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그것 자체가 걸어다니는 전도지 역할입니다. 예수 믿어라, 교회 가자라고 말할 것도 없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잘 살아가면 그것 자체가 엄청난 살아있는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살아있는 메시지를 사무실에서 보게 된 거예요. 이제 직장 초년생인데. 그것이 엄청난 큰 자극이 되어서 본인의 믿음이 영향을 받게 된 겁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본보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본을 본다는 것은 여러분 이토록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주일 예배와 한 주간의 특새를 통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볼 텐데 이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걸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무엇인지 개념이 아닌 실체를 보게 될 거예요. 부디 한 주간의 특새를 통해 그, 그 믿음의 선조들의 믿음이 우리에게도 이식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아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벨이란 인물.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맨 처음 소개되고 있는 이름이 아벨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아벨의 믿음은 그의 믿음이 예배를 통해 드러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참된 믿음은 참된 예배로 반드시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벨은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둘째 아들이죠. 첫째는 가인이었습니다. 이 가인과 아벨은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분이고 만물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너희들의 인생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일이라는 사실을 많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장성한 아들은 때를 따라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는 거죠. 구약의 제사는 오늘날 예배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위이며 믿음의 행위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라고 하면 예배를 하는 예배 행위자도 중요하지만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가 예배를 했다 땡 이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는가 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그 동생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지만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똑같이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에 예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우리가 동일한 공간에 같은 시간에 앉아있고 같은 말씀을 듣고 있고 같이 입을 열어 노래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누구의 예배는 받으시고 누군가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 오늘 그걸 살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는 것은 그가 했던 행위는 예배의 행위가 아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배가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공부도 그렇죠. 어떤 아이는 공부를 열심히 했대요. 근데 시험은 빵점입니다. 그 아이에게 공부는요, 그냥 책상에 앉아있는 게 공부였다는 거예요. 근데 스스로 공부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 그는 공부한 행위가 아니었던 거예요. 사랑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사랑을 충분히 했다고 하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사랑을 사랑이라고 조금도 못 느끼게, 느끼지 못해요. 그러면 그건 사랑이 아닌 겁니다. 우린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행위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가 아닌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이 진짜 맞는가? 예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참된 예배인가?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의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 로마서 십이 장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거룩한 산제물로, 이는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산제물로 올려드리는 것이 진짜 예배, 영적 예배라고 합니다. 여기서 몸이라는 것은 인생 전체를 말합니다. 그냥 돈 몇 푼 헌금으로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거기에 올려놓는 것을 진짜 하나님이 받으시는 산 예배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다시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분명히 그렇게 말하죠. 믿음으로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아벨에게 있었고 가인에게 없었던 것이 믿음이었던 거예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분명한 것은 문맥적으로 이것은 어떤 예배의 질, 퀄리티를 말하는 것이지 quantity, 양, 어떤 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은 예배를 드렸고 더 많은 제물을 바쳤고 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예배에 쏟아부었던 그 예배의 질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었냐? 횟수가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가장 큰 차이는 믿음이란 단어의 유무에 있습니다. 제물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제물에 믿음이 담겨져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기록을 보면요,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짓는 자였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더니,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가인과 아벨이 왜 다른 제물을 올려드렸는지 배경을 설명하면서 직종이 달랐다고 말해요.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짓는 자. 그래서 자기 직종에 맞게 열매를 주님께 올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문맥을 보면 제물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제물 자체는 첫 번째는 아닙니다. 물론 아벨은 양의 피를 통해 희생제사를 드렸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을 예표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일 좋은 제사였죠. 반대로 가인은 곡식을 드렸어요. 소제를 드렸습니다. 제물의 차이에도 영향이 있겠지만 오늘 문맥을 보면요, 제물보다 더 중요한 걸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물의 종류보다 더 강조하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 절에 담겨져 있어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 하나님이 받지 않은 것은 가인의 제물만 받지 않은 게 아닙니다. 제물만 거절당한 게 아니라 가인 자체가 거절된 거예요. 히브리의 문장을 직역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에는 주목하였다. 하지만 여호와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에는 주목하지 않으셨다. 결국 사람과 그 제물을 병렬로 연결하고 있어요. 사람도 받지 않으셨고 그래서 제물도 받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은 가인도 그 제물도 함께 받지 않은 거예요. 단순히 제물만 거절한 것이 아니라 예배자 자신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믿음이 결여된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에 비추어 보면 가인의 인생은요, 자신의 삶을 산 제사로 올려놓지 않은 삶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자신의 소산 중에 일부만 바쳤을 뿐이죠. 가인은 믿음의 이 세대죠. 오늘날도 믿음의 이 세대를 많으시죠. 모태신앙으로 부모의 믿음을 물려받은 이 세대의 특징이 뭡니까? 예배가 많은 경우에 형식이 되어집니다. 부모가 헌금을 손에 쥐어주고 그 헌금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죠. 내 고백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 예물에 내 삶이 담겨져 있지 않은 거예요. 가인이 지금 그런 식입니다. 부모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제물을 드려야 된다고 말했으니까 그냥 뭐 하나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창세기 보면 아벨은요, 하나님께 뭘 바쳤냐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바쳤다. 그냥 양 중에 아무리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잡아간 게 아니라 첫 번째, 누가 봐도 가장 순결하고 깨끗한 제일 아끼는 첫 번째 새끼와 그 기름을 바친 것이고, 왜 마음이 담겨져 있으니까. 그런데요, 가인을 표현할 때는 그냥 땅의 소산을 바쳤다고 표현해요. 구별되지 않았어요. 첫 번째 소산물도 아닙니다. 그냥 손에 잡아가지고 가져간 겁니다. 결국 믿음의 삶이 뒷받침되고 있는 아벨은 제물을 드릴 때에도 그냥 제물이 아니었어요. 가장 좋은 겁니다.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것입니다. 순결한 첫 새끼. 하지만 가인은 그런 것이 담겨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아벨의 제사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었고, 가인은 구색만 갖춘 형식적인 예배, 몸만 앉아있는 예배가 된 겁니다.
결국 그와 그의 예배를 받지 않았다는 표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둘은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받으셨다면 당연히 그의 예배도 받으시는 것이고, 그의 인생을 받지 않으면 그의 예배에 뭘 들고 나와도 하나님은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사람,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뭘 가지고 온들 우리 마음에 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일로 인해 가인은요, 분노합니다. 여러분, 이게 화낼 일입니까? 내 예배가 거절됐다고 화낼 일입니까? 오히려 내 마음을 돌아보고 겸비해야 되죠. 근데 가인은요, 폭발합니다. 폭발해서 그 화가 동생에게 흘러가서 동생을 쳐 죽이고 맙니다. 이걸 통해 가인의 문제는요, 제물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훨씬 더 근원적인 문제가 그의 삶 전체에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예배 현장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배 외의 인생을 통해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거래처나 직장이나 공적이나 사적이나 모든 관계 속에서 그가 어떻게 반응하며 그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향기를 얼마나 드러내며 나타내며 사는가, 그걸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거절했다라고 봅시다. 그럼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벨이 자기 나름대로 좋은 예물을 바쳤는데 하나님께 거절당했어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형처럼 화를 내고 동생이 형을 쳐 죽였을까요? 아닐 겁니다. 오히려 그 일로 인해 마음을 다 겸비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위해 노력했을 거예요. 반대로 믿음이 없었던 가인이 만약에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셨다 그러면 동생 앞에서 자신의 우월함을 자랑했을 거예요. 결국 제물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 중심의 문제였어요. 삶의, 삶의 문제였던 것이죠. 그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가, 그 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문제였던 것입니다. 결국 성경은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는 이 한 문장의 표현을 통해 그의 삶에 전혀 믿음이, 믿음을 볼 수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아무리 제사를 드려도 껍데기만 남는 거예요. 예물에도 문제가 발생하고 제사, 예배에도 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예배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 예배 현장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받으시는 그런 인생이 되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주일 예배는 삶의 연장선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왔다면 이 예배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맨 처음 순서에 오늘도 그랬지만 참회의 시간을 가지죠. 찬양 끝나고. 왜냐하면 혹시나 내 삶에 한 주 동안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참회의 시간을 통해 돌이켜서 진정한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자는 차원으로 맨 앞부분에 참회의 시간을 가진 겁니다. 이 시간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요, 고린도 후서에 보면 마게도냐 성도를 칭찬하는 부분이 있는데 뭘 칭찬했냐면 그들이 어려운 가운데 예물을 드렸거든요. 그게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칭찬할 때 고린도후서 팔 장 말씀 보면 당연히 칭찬하면 그 예물을 칭찬하면 되는데 뭘 칭찬하냐면요, 우리가 받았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다. 그들은 자신을 먼저 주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칭찬하는 포인트가 뭐냐? 먼저 그들 자신을 산제물로 올려놓았던 그들을, 그 인생을 먼저 칭찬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들이 드렸던 예물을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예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내 삶이 얼마나 담겨져 있는가. 우리도 오늘 하나님께 먼저 우리 자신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시간, 모든 순간에, 모든 만남들 가운데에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예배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최근에 한 권사님께서 저에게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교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해달라고. 제가 대신 전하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지각 좀 하지 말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듣고 저도 마음이 좀 아팠어요. 저도 생각하고 있던 부분인데 제가 예배 시간에 거의 언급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칠판을 큰 거를 두 개 사가지고 양쪽에 붙여서 예배 시간 떠든 한 사람 이름, 예배 시간에 지각한 사람 이름을 좀 기록할까. 농담이고요. 근데 권사님께서 노파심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보셨대요. 근데 다른 교회에는 그렇게 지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다. 근데 왜 우리 지구촌 교회는 찬양이 시작하고 끝나고 나서 오는 분들도 계시냐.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렸거든요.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특별히 일부 예배는 지각하는 분이 거의 없어요. 제일 이른 시간 여덟 시 예배인데 다들 맞춰서 오세요. 근데 이 부는 지각하는 분이 좀 더 많고 삼 부는 지각이 절정입니다. 지각이 문화가 되었나? 트렌드인가요? 아니죠. 왜냐하면 주차가 힘들잖아요. 여러분 가운데 예배 시간 정시에 출발했지만 가족들 먼저 내려놓고 주차를 위해서 두 바퀴 세 바퀴 돌다가 차를 댈 데 없어서 십 분, 이십 분 늦게 들어온 분, 혹시 그 가운데 믿음이 없는 분들은 화가 나가지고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믿음이 있는 분들은 십 분, 이십 분 늦더라도 허겁지겁 주차 어서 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입니다. 그것도 믿음 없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바라옵기는요, 조금 더 일찍부터 서둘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더 큰 믿음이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worship입니다. worth와 ship의 합성어. 가치를 말이죠. worth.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하나님이 제일 중요한 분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온 이 예배 시간이 내 모든 시간보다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임합니까? 우리 아이들도 있지만 여러분 정말 좋아했던 그 아이돌 콘서트 가려면 티켓을 손에 쥐었어요. 어떻게 갑니까? 며칠 전부터 뭘 입을까? 어떻게 갈까? 교통편 다 알아봤다가 그 다음에 시간이 정시에 맞춰서 가나요? 아니죠. 좋은 자리 잡으려고 막 몇 시간씩 일, 어떤 때는 막 하루 전에 가서 하는 진풍경도 연출되죠. 왜? 그만큼 나에게 이 시간은 제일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배가 그런 자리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시간이 예배인데 여러분 어떤 마음가짐의 자세로 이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까? 정말 이 시간이 제일 소중하다는 마음의 고백으로 나온다면 내 소중한 것을 드릴 수가 있어야 되겠죠. 소중한 마음이 담겨져 있다면 소중한 태도로 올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아벨은 참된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최상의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믿음이 참된 예배로 이어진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는 믿음 없는 자의 손을 통해 죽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누가 승리자입니까? 세상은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승리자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누가 승리자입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장 사 절 말씀처럼 그가, 맨 끝에 보십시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고 있다. 아벨은 죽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벨은 형의 손에 일찍 죽게 되었지만 아벨을 통한 그 예배자의 교훈은요, 메시지는 여전히 지금도 살아서 오고 오는 세대의 믿음의 본으로서 회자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제가 아벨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아벨은 죽은 게 아닙니다. 지금도 그 믿음이 살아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 속에 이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의 믿음이. 반대로 가인의 인생은 오래 살았지만 절대로 우리가 가지 말아야 될 길의 표본으로서 반면 교사로서만 회조, 회조, 회자되고 있죠. 결국 진짜 믿음 영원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진정한 승리자의 인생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육신을 떠날지라도 그가 남긴 믿음의 유산을 오고 오는 세대에 살아있는 영원한 교훈이 됩니다. 저도 예배에 대한 기억이 처음 생길 때 다섯 살, 여섯 살 때 진짜 예배자의 모습을 봤습니다. 저희 외할아버지 장로님이셨는데 옛날에는요, 옛날 전통 예배당은 장로석이라고 따로 있었어요. 이 앞쪽 오른쪽. 그래서 비스듬히 앉아 계셨는데 제 눈에 비친 우리 외할아버지 예배의 모습은 주일이 되면 제일 좋은 옷을 입고 빳빳하게 다리 엎으시고 빳빳하게 다린 돈을 봉투에 넣어서 성경책을 끼고 예배 시간에도 한치 흐트러짐 없이 앉아서 예배하고 고백하고 그런 모습을 어린 나이인 저에게 여전히 기억되고 있어요. 저희 외할아버지는 진작 돌아가셨지만 지금도 제 안에 살아계셔요. 그 예배했던 모습이 살아있는 교훈으로 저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믿음의 참된 예배자가 되길 바라고, 이 예배하는 이 모습이 오고는 세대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살아있는 평생의 교훈, 그 교훈이 될 수 있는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기도할까요? 일어나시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 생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는 아벨의 예배에 가깝습니까? 가인의 예배에 가깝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제물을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거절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 예배는 어떤 모양이었습니까? 이 예배 자리를 통해 최상의 가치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이 시간이, 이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정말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드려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일주일에 한 시간씩 그냥 루틴에 따라서 움직이는, 몸만 움직이는 예배가 되지 않습니까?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예배가 가인의 예배가 아닌 아벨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내 삶 전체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제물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 생활을 돌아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벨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예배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예배 흠이 발견된다면 주님 앞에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기를 원합니다. 가인의 예배가 아닌 아벨의 예배와 같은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하는 모습이 우리 후대들에게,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평생의 교훈이 될 수 있도록, 살아있는 교훈 될 수 있도록 우리 예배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가치를 인정해드리고 가장 영광스러운 박수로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갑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우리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십시다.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 주소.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 주... 우리 마지막으로 하니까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 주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참된 예배자로 새롭게 거듭나기를 소원하는 모든 존귀한 하나님의 예배자 앞에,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자녀들, 하나님 부모의 예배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을 일평생 붙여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자녀들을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